십만 원이에요. 십만 원. 시작해 볼게요. 고.
지금 이게 패턴이 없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
어, 패턴은 언제쯤 나오는 겁니까?
계속 지켜봐야죠. 이건 딜러 마음이지.
어, 레드에 나올 거라고 찍으시네요.
이 여자 손끝에서 달려있는 거니까 우리가 일단 한번 여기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
음.
응? 아까
좀 크게 말씀 좀 해주세요. 저 룰렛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.
아,
나름 룰렛 경력.
아유, 저는 뭐 실력 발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, 사실은.
아, 영 지금 찍으려다 못 찍었는데 영 나오면 어떡하죠?
음, 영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, 는.
왜요?
그냥 느낌이.
아, 영이 하나짜리니까.
다른 것도 다 하나짜리지 뭐, 다른 거 뭐 두 개짜리예요?
어, 삼십 일 먹었네요.
삼십일.
와. 삼십 일을 예상하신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.
앞번호가 육자가 나왔기 때문에 육자가 나올 땐 삼십일이 잘 나오더라고요, 평상시 보면.
네. 그 이유는요?
구 옆에가 삼십일이잖아. 붙어서 나왔잖아.
음.
그러니까 삼십일을 가본 거지.
그니까. 아니, 육이랑 구.
구 옆에가 삼십일이잖아. 구 나왔잖아. 그리고 육 나와도 원래 삼십일이 잘 나오고 이십팔이나.
음. 음.
저기 가본 거지.
그렇군요.
음.
지금 뭔가 오류가 난 것 같은데 이거 믿을 수 있는 거예요? 이런 거?
그럼.
뭘 보고 믿죠?
아, 얘네도 큰 카지노 회사인데 얘네가 손님들 몇십만 원 떼먹고 도망가려고 이런 장난질 안 해. 장난질 안 해도 돈 잃는 애들이 숱하게 많은데 뭐 하려고 장난질까지 해가면서. 이제 떴네요.
어, 네네.
삼십일 떴네요.
돈 입금됐네요.
음.
현란한 손기술이 또 이루어지고 있네요. 이번엔 무슨 패턴으로 베팅하시는 거예요?
난 그거 몰라요, 잘.
아니, 지금 너무 판때기 많이 무작정 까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예?
아니, 이게 뭔가 이게, 이게 무슨 그냥 막 판때기 깔기 전법 같은데?
음. 그거 재수 좀 먹는 거지 뭐.
아니, 대신 얼마 못 먹잖아요.
그렇지. 삼십이 들어왔어. 삼십이.
이게 뭐예요? 이만 삼천 원 베팅해가지고 삼만 육천 원 먹으면, 물론 만 삼천 원 먹긴 했지만 이게 뭔가요, 이게.
음. 이게 안전하게 가는 게 좋지 안전하게 이렇게.
그 이렇게 깔아도 비낄 땐 비끼잖아요.
안 땅 파봐야 만 원 나오나. 네? <laughs>
지금 우리가 땅 파기 작전 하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.
음.
좀 주,
아, 접속이 안 되네. 인터넷이 안 좋아, 이거 봐. 아, 지워, 지워.
주력 번호 조금.
아, 저 지워야 돼. 아, 씨. 아.
아, 아까 맞았는데 인터넷 접속이 불안정해서 아쉽네요.
이 뭔가요, 이건 또. 이만 천 원이나 베팅하셨어요. 근데 이 한 번호를 좀 집중 공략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십오 번 맞긴 맞았는데 공략을 해야지 좀 대박을 먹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건 이제 프로들이나 하는 거지. 전 실력 발휘가 그렇게 안 되잖아요, 선생님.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, 이 선생님 이상해. 저 어떻게 알아? 야, 예측이지 나도.
아니, 한번 맞았다 이렇게 지금 화내시는 겁니까, 찬발라님?
아, <laughs> 아니 이거 뭐 자꾸 그래. 아까도 이상한 분이세요, 이게 아니 우리. 아, 나 진짜.
아니, 블랙잭 앞에서는 잭소리 못하면서 룰렛에서는 제가 이렇게 쿠사를 먹는군요.
어? 아, 진짜. 아니 왜 한국에 아,
<laughs> 제가 삼십육 다음에는 오 번이 나올 거라고 어디선가 주워들은 게 있거든요. 오 번 좀 가보세요. 오 번. 아, 일 번에 강배팅이 나왔는데 그때처럼 일 번 강배팅이 될까요?
아, 예, 이십이, 이십이. 아, 십 번하고 이십 번. 아, 아쉬워.
아니, 십 번 맞긴 했는데 강배팅이 안 맞았네요.
아, 아쉬워, 아쉬워.
강배팅이. 아, 진짜 야금야금 전법인가요?
아, 아쉬워, 아쉬워. 아이,
아, 이제 또 강배팅을 때리기 시작하네요.
이거
칠 번.
뭐, 세븐.
아, 아쉽네요. 오늘 칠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아, 음.
이거 룰렛 만든 사람도 게임하다가 죽었다는 소문 들었는데 사실이에요?
이게 육백 년 전에 마차 휠로 다 만들었는데 이 게임 만든 사람들 이 게임에 빠져갖고, 예, 너무 심취해갖고 게임, 어, 본인 만들고.
죽었어요? 본인이 만들고? 근데 왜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까요?
이게 악마의 게임이라잖아요. 이게 이 숫자를 다 도합하면 육육육이 나온다잖아요.
음, 아, 그래서?
어, 육백육십육이라는 숫자가 나온다잖아요. 이게.
음.